연속으로 꽝 쳐가지고 지금 정신이 피폐해져 있는 상태라서 오늘 좀 기대가 되네요. 근데 물색이 너무 맑은데? 개인적으로 물색은 무슨 하와이나 뭐 이런 외국처럼 완전 맑은 것보다는 약간 탁한 게 저는 좋더라고요. 뭐 개인적으로 조과를 좀 따져봐도 약간 탁할 때가 조금 더 나오는 것 같아요. 대부분의 조사님들께서 너무 맑거나 막 뒤집혀 있으면 꺼려 하시잖아요. 아이다! 바로 앞에서 덜컹했어요.
광어고요. 아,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네. 자, 바로 앞에 붙어 있네. 딱 4자 같은데요. 제 손이 한 뼘이 20cm예요. 그래서 광어 사이즈 재기가 편한데, 야, 야, 좀 뱉어봐. 그렇지. 한수했습니다. 방금처럼 고기는 거의 근처에 있어요. 먹이 활동을 근처에서 하기 때문에, 갯바위 근처에서 보통은 한 90% 이상 근처에 있는 것 같아요. 멀리서 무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뭐야. 바이트 따라와서 물어줬어. 숏 바이트 났다가 놀래미인가? 이게 광어도 이렇게 막 작은 광어들은 좀 바닥으로 박더라고요. 뭐야 이거? 놀래미 같죠? 아닌가? 광어네. 오늘 뜰채 안 가져가지고 다 드롭봉입니다. 가만히 있어. 사이즈가 좀 되네요. 많이 크진 않고. 자, 하나. 아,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. 하나, 둘, 4자, 5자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5자까지는 안 되고. 그래, 분명 입질 같았는데 안 물고 따라와서 무네.
오늘 고기 좀 잡나 보다. 가만히, 가만히. 희한하네. 평소에 쓰지도 않는 웜으로. 아니, 아까 야간에 뭐야, 알았어, 알았어. 색깔이 잘 안 보여가지고 아무거나 집어들었는데 저는 빨간색 펄인 줄 알았는데 주황색 펄이네요. 방금은 무슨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이는 느낌이 나서 후킹을 했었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뭐야, 브레이크 구간 짧은 데로 들어가는 느낌? 그런 느낌이어서 후킹을 했는데, 근데 그 좀 속도가 좀 달랐어요. 채비가 그 브레이크 구간으로 들어가는 느낌보다 좀 빠르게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서 후킹을 했는데 바로 안 물고 따라와서 물어주네요. 제가 착각했나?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. 돌 밑으로 굴르는 건가? 바이트! 아까 4시라 그랬는데 1시간 만에 3광, 1시간도 안 됐는데 3광 광어네요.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하네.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. 얘는 좀 작아요. 그래도 다 작은 되네. 여기 5시에 도착했는데 지금 6시 2분이죠. 그러면 삼광. 참 좋은 포인트예요.